습니다.
음.
자리 뭐 똑같을 것 같고. 오른쪽 컷.
오른쪽.
나이스.
오, 나이스.
불러보실래요? 내가, 가자. 똑같아. 방안이 두 명이고, AP.
방안 45도 깔짝깔짝 된다.
아, 내가 밖에 찔 테니까. 자신있게 가보자. 하나 남았어. AP고, AP고, 양이님 고. 방 안에 하나. 방 안에 하나. 가자, 밀자.
아, 저 다운.
어, 미안해.
나이스.
어, 내가 둘 잡았어.
어? 나이스.
미안해.
어. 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
어,
16억.
아, 달다.
아,
너무 달아.
더 하실 건지.
물어봐요.
안 돼, 안 돼. 16억 너무 세.
이분들
갔다 오겠습니다.
상담을 해야지 뭐.
어떻게 해서, 에?
예.
저희 세 사람이 되겠습니다. 세 사람이.
예.
세 사람이 돼서 나오겠습니다. 저희.
아니, 예.
닝닝.
선생님, 수고 먹겠습니다. 일한다고 제도했어요.
네네네.
수고 묻겠습니다.
제 앞 세차님인가요?
당신은 변호사와 사귈 수 있고 묵찌빠를 행사할 수 있습니다.
집 바이킹
잠깐만, 사귈 수 있다고요?
감사합니다.
써주시나요?
네.
선생님, 잠깐만요.
끌고 가기
왜? 얘,
끌고
사용하겠습니다.
그만한데?
사용할게요. 나 뭔가 잘못 들은 것 같은데?
<laughs>
변호사를 사귈 수 있다고? <laughs> 잠깐만.